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으로 지정된 철원의 한탄강으로 가고 있다. 한탄강은 철원의 중심부를 흐르는 남한 지역의 유일한 현무암 협곡으로 길이 110km, 평균 하폭 60m의 큰 강이다. 직탕폭포에서 출발하여 순담계곡까지 물길을 따라가 본다. 직탕폭포는 현무암 위로 물이 흐르면서 오랜 기간 풍화와 침식작용으로 만들어졌다. 54만 년 전에서 12만 년 전 사이에 형성되었다고 한다. 크기는 작아도 나이는 아주 많은 셈이다. 다음에 갈 장소인 태봉대교가 가까이에 보인다. 태봉대교는 궁예가 세웠던 태봉국에서 이름을 땄다. 왼쪽으로 번지점프 시설이 보인다. 한탄강 물윗길은 이곳 태봉대교 밑에서 시작된다. 이곳에서 은하수교에 이르는 물윗길을 걸어본다. 한탄강 물윗길은 총 8km의 트레킹 코스로 부교 위를 걷는 물윗길이 2.4km, 강변을 걷는 강변길이 5.6km이다.
아니.
하지만 올여름 수해로 부교가 훼손되어 이 구간은 수리 중이었다. 종종 이렇다 하니 출발 전에 알아보는 것이 좋겠다. 아쉽지만 되돌아 나오기로 한다. 용암이 빠르게 식는 과정에서 형성된 주상절리와 기암 괴석이 어우러진 송대소에는 한탄강을 가로질러 조성한 은하수교가 있다. 길이 180m 다리에선 송대소와 협곡을 잘 조망할 수 있다. 다리 중간 80m는 투명 강화 유리가 깔려 있다.
둘러보면 드넓은 평야가 눈에 들어온다. 저 멀리 지나온 태봉대교도 보인다. 송대소를 떠나와 승일대교를 건너본다. 1948년에 북한이 착공한 후 전쟁으로 중단되었고 1958년 대한민국 정부에 의해 완공되었다. 승일은 이승만의 승과 김일성의 일을 땄다거나 박승일 대령의 이름에서 유래했다는 설이 있다. 이제 다리를 건너 고석정 꽃밭으로 향한다. 고석정 꽃밭은 군인 훈련장을 꽃단지로 조성한 곳으로 면적이 24헥타르에 이른다. 철원은 궁예를 관광 마스코트로 활용하고 있다. 꽃밭 입장은 무료이고 다양한 꽃들을 볼 수 있다. 높이 약 15m의 화강암 바위와 그 옆의 정자를 고석정이라 한다. 약 1억 년 전 지하 5km에서 10km 깊이에 만들어진 화강암이 수천만 년 동안에 걸쳐 지표면에 노출되었다가 그 후 또다시 분출한 용암류에 의해 완전히 파묻혔다가 침식작용에 의해 다시 지표로 모습을 드러낸 것이다. 생성 시기가 다른 화산석을 볼 수 있는 곳이다. 협곡을 따라 래프팅, 낚시, 트레킹을 즐길 수 있다. 강을 건너 순담계곡 쪽으로 내려온 풍경이다. 순담계곡에서 드르니 마을까지 이어지는 잔도가 보인다. 총 3.6km로 절벽 30-40m 높이에 구멍을 뚫고 기둥을 박아 길을 만들었다.
여행 마무리길에 카페 구석에서 눈에 들어온 글자 신철원. 언뜻 이름인가 싶다가 다시 생각해보니 이곳 지명이다. 전쟁의 상처를 딛고 일어난 철원 지역, 한탄강 주변을 잘 둘러보았다.